와, 뒤질 뻔했다.
유띵루엘에서 모험을 하던 만득은 반복되는 살생에 속세를 벗어나 길을 개척하게 되는데.
어? 와, 아, 누군가는 여기 오겠지 이런 거 아니었을까? 근데 저기 가면 뭐 있을까요? 가보자고? 나 가다 왠지 떨어질 것 같은데? 여기 근데 저 아니, 아니 사이드 파밍하는데 학살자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오빠 차 뽑았다.
얼마 후.
<laughs> 예, 신난다. <laughs> 김만득. 저쪽엔 뭐가 있을까? 한번 이어봅시다.
Two hours later.
오. <laughs> 그림자 보소. 그러니까 원래 안 죽이고 파밍 좀 한 다음에 템 좀 나눠주고 그러려 그랬는데 안 죽이면은 템을 나눠줄 만큼 강해지지 않는 것 같아. 뭔지 알죠? 어? 저기 나무 위에는 뭐가 있을까? <laughs> 블럭이 좀 부족할 것 같네. 블럭을 더 캐올까요? 배나 하면서 나무 알차게 썼다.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내가 근데? 야, 저걸 올라갈 생각을 아무도 못했겠지? 지금 계단으로 만들자. 다른 사람들도 구경할 수 있게끔 나중에. 와, 저건 또 뭐야? 누가 이어놨대? 하고 이제 보일 수 있게끔. <laughs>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. 여기까지 킬 일 킬 먹으러 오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? 아, 리타님 자연사는 좀 불편한데? 마크가 몇 년인데 자연사야. <laughs> 야, 여기에 비지엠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누군가는 여기 올 거라고 생각한 게 아닐까? 너무 마이가 높아져서 그런가? 내가 보기엔 여기서 평생 먹고 살 수 있어. 미친. <laughs> 씨, 상자 개 많네. 야, 고기 때문에 배 터져 뒤지겠다. 아무것도 없는 상자는 왜 나오는 거야? 이거 기만입니다. 올라온 사람 없어요. 로딩. 혹시라도 나무 다 떨어지잖아? 그럼 나 이거 못 올라가가지고 <laughs> 나 조난당해가지고 누구한테 구해달라 그래야 돼. 살려주세요! 여기 바위 틈에 사람이 있어요! 이게 누, 다른 사람이 보게 하려면은 이런 데서 적는 거예요. 이런 데.
이번엔 어디를 가볼까? 또 가볼 데가 있나? 열기구 다음에는 그 나무 뒤쪽에 보면은 나무 그 뒤쪽에 보면 언덕 같은 거 하나 있었거든요. 그 언덕으로 한번 가봅시다. 어, 어, <laughs> 야, 개쫄려. 어? 이게 뭐지? 선물이 있었네. Easter egg라고요? 야, 이걸 찾네. 별건 아니긴 해요, 이게. 어? 나봉님이 중량이 죽였다. 나봉님이 중량이 죽-, 죽였네. 어? <laughs> 솔직히 저거 통 밀치면 되는데. 뭐야, 더블님이야? 더블님 왜 여기 올라와 있어? 이거 너무 아니란데? 여기서 통 밀치면 톡 가는데? 아, 이, 주민인데? 주민이심 저분. 저분 주민이심. 응? 이러고 이 형이 나 죽이면은 레전. <laughs> 이 형 양아치잖아. <laughs>
평화로움에 잠겨 해트트릭했습니다. 여기서 평화를 배웠습니다.
이제 평화로움 인정. 잘가. 로딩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만짱 브금도 힐링되는 거 틀자. 이거 힐링 컨텐츠잖아.
아, 편하다. 어우, 사람들은 요즘, 아유, 요즘 뭐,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막 사람들끼리 막 서로 죽이고. 후. 저기 꼭대기도 사실 궁금했는데 저기 꼭대기 올라갈 수 있을까? 경계에 왠지 걸릴 것 같지 않아요? 유타님 지켜보고 있다.
어. 왜? 나를?
아니 그냥 왔어.
내 옆에 있어?
옆은 아니고 좀 하늘을 봐.
잉, 저 뉴비예요.
아니, 하늘을 보라고. 오른쪽 위, 왼쪽 위, 왼쪽 위, 오른 hi.
괴롭히지 마세요. 어딨냐, 너?
하늘을 보라고.
어!
<laughs>
너 뭐해?
저희 지금 맵 탐험 중이에요.
좀 더.
이거 슬슬 좀 저만의 꿀 파밍지를 좀 이제 개척해 봅시다. 맵 다 개척한 것 같거든요? 저기는 돌 없나? 지금 원래 못 가는 지역 같은데.
그것은 정말 슬픈 것.
음...
Nope. Huh?
조졌다.
응.
살려주세요! 여기 바위 틈에 사람이 있어요! <laughs> 이거, 이거 어떡하지? 아니야, 나갈 수 있어, 나갈 수 있어. 다 맞고, 이거는 어떻게 나가야 되지? 물에서 빛이 나오는 거 보면은 어딘가는 뚫려 있다는 뜻일 수 있는데, 어? 여기 또 어디냐? 안 보여, 미친! 여기는 어디야? 난 누구고. <laughs> 아이씨. 어, 더럽게 안 보이네? 아! 아! 날 풀어줘! 침착해, 김만득. 침착 못해. 어?
와우.
새로운 기능. 뭔진 모르지만 빛나. 놀라워요. 응? 아, 보고 탈출시켜줬나 본데, 여기는 좀 <laughs> 여기, 여긴 좀 아니잖아요? 왜? 어, 다이아몬드 바지 준다. 뭐야, 좋잖아. 뭐야, 좋아. 아, 생각해보니까 저 체력도 지금 그지시키라서 체력도 하나도 없네. 이게 비살상 메타의 폐해인가? 이거 도망칩시다. 근데 개척 솔직히 말해서 이제 할 만큼 했고. <laughs> 야, 저거 하늘, 하늘본데 좀 압권인데? 살려주세요. <laughs> 이게 뭐야. 송익류 에메랄드 하나래. 누가 있어도 에메랄드 주자. 아, 짓고 계시잖아, 미친. 아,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기 위에서 처량하게, 처량하게 쳐다보는 거 봐봐. 달걀도 버리고. 달걀 팔 수 있나? 철을 구워서 팔면 팔릴라나? 뭐야, 눈부셔. 어?
어?
와, 이거 잘하면 죽겠다. 잘하면이 아니라, 아, 좀 살라 그랬는데. 내일 또 하거나 뭐 기회 되면 하겠습니다. 안 죽이고는 여기서는 못 산다.